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2월 5일 산태탕 월요일 시작입니다. 비트코인 약간 마이너스, 리플 마이너스 3%, 솔라나 에이다 전체 알트코인들 하락 중이고요. 이번 주 5일 미국 ISM 서비스 지표 발표되고 2월 7일 메타버스 로블록스 실적, 2월 8일에는 중국 CPI와 2월 10일 한국 중국 설날입니다. ISM 서비스 지표 잘 나온다고 해도 크게 영향 없고 로블록스도 실적은 비트하겠지만 지난주 출시된 비전 프로에 대해서 어닝 콜 발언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애플 비전 프로 출시 이후 유튜브에서 실제 착용 후기나 사용 과정 자세히 업로드가 되었고요. 100점 만점에 90점 정도 줄 수가 있어 합니다. 무게나 배터리 이슈는 있지만 성능이 기존의 메타 퀘스트3보다 넘사벽으로 잘 나오다 보니까 앞으로 어떤 VR 어플이나 게임이 나오냐에 따라서 실사용 정도는 달라질 듯 하고요. 비전 프로 착용하고 업무나 게임도 하지만 샌드박스, 디센트랜드, 로블록스 같은 메타버스 회사들이 직접 코인 채굴 가능하다 새로운 게임을 선보인다면 초창기 무주공산인 애플 VR 어플 업계를 평정할 가능성이 높고요. 기존의 인프라가 갖춰있는 회사들이 더욱 빠르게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준이 5월로 금리 인하 타이밍 연기했고 한국 포함 대부분 국가들 국내 자금들이 미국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경기가 좋아질 수도 없는 상황이라서 침체에 들어서면 게임이나 화장품 수요는 늘어나는 거고요. 실생활에 만족을 못하니까 쉽게 접하는 게임에서 도파민을 보충하는 거죠. 특히 비전 프로처럼 가상현실 헤드셋 끼고 현실과 단절된 이런 제품일수록 만족도는 높습니다. 그리고 2월 9일부터 한국 설날이고 중국은 8일 CPI 발표 이후 10일부터 중국 설날 춘절이고요. 중국 설날 일주일간 휴일이 길면서 2019년부터 해서 알트코인 반등이 좋았던 구간입니다. 변동성 큰 종목 좋아하는 중국인데 춘절에 휴식하면서 알트코인 거래량도 늘어났던 거죠. 하지만 중국 경기 침체에 중국 공무원들 급여 삭감되고 부동산 가격도 떨어지고 있어서 춘절 동안 중국인들 알트코인 매수가 이전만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0년 코로나 전에는 미국이 중국 의존도가 높았지만 시진핑 3연임과 반도체 무역전쟁으로 미국의 중국 투자 감소하고 인도나 동남아로 눈 돌리는 상황이고요. 미국 주식하고 인도 주식이 작년 한 해 동안 상승이 가장 좋았습니다. 한국은 미국, 유럽, 중국 하나만 안 좋아도 경기가 흔들리기 때문에 알트코인 반등은 이전만큼 못할 가능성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알트코인도 오를 만큼 올라서 몇 개 코인 정도만 반등나고 상승폭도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신 한국 뉴스 보면 코스닥 떨어진다, 하락에 개미들 119억어치 코스닥 인버스 폭풍 매수를 했다 합니다. 환율 재상승하고 연준도 5월 되어서나 금리 인하한다고 이야기한 상황이니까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방어해도 코스닥은 떨어질 수 있다는 판단이고요. 하지만 코스닥 개인 투자 비중 높은 에코프로 보면 54만원대 행보 중입니다. 한국 4월 총선이라서 이전에 공매도 금지했고 총선 이후까지는 해제 안 할 가능성이 높죠. 대신 총선 끝나면 연준도 금리 인하니까 주가 상승폭은 약하겠지만 횡보나 약간 하락 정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2월 2일 애플의 비전 프로까지 호재 발표되고 나니까 원달러 환율은 1337원 재상승했습니다. 1월 FOMC 이후 1320원 약간 내려온 듯 하다가 이번에 재반등한 걸로 장기적으로 빨간색 상승 채널 안 무너지고 반등 온 거라 작년 계속해서 지켜줬던 여기 1380원대 매물대 뚫고 큰 상승 나올 가능성 있죠. 환율 오르면 코인하고 미국 주식 들고 있는 중경투 가족에게는 호재입니다. 한국은 2021년부터 금리 더 올렸어야 했는데 대선과 총선까지 부동산 가격 민심 흔들릴까봐 빠르게 인하를 못했고요. 이창용 총재는 1월 FOMC에서 파르장 3월 금리 인하 기대는 성급한 발언이다. 당분간 미국 금리 변동성 높을 것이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4월 총선 전에 여당 선거 책임자들 부동산 호재 발언 중이라 한국 아파트 가격도 약간씩 반등 중이고요. 4월 총선 지나고 나면 1, 2년은 한국 부동산 호재가 없기 때문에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 나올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연말까지는 상승 예상이 되지만 2월, 3월이 가장 불안한 국면이고요. 작년 3월 상승 잘할 때도 미국 중소은행 파산으로 패닉 셀이 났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번 42,500달러 하락으로 25일선 내려가고 99일선 상승하는 데드 크로스 진입 전이고요. 아무리 비트코인 상승 잘하더라도 데드 크로스 이렇게 나오게 되면 99일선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반등 오는 경우 일반적이죠. 혹시나 예상 못한 변수가 크게 나오면 비트코인 상승 채널 완전히 무너지고 다음 매물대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데드 크로스 나오면 비트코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홀딩은 하겠지만 알트코인 투심은 완전히 꺾일 가능성이 높고요. 작년 9월부터 비트코인 계속 상승만 했으니까 이제는 한 번쯤 쉬어갈 때가 된 거죠. 2018년 금골드 ETF도 상장 이후 마이너스 30% 조정이 왔었고 비트코인도 반감기 전에 마이너스 30% 빠졌다가 상승한 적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조정에 비트코인 잘 챙겨두시면 올 연말까지 후건하게 지낼 수 있을 하고요. 대신 코인 단기 변동이 중요한데 테더 dominance 보면 2020년부터 상승해온 빨간색 라인 터치 후 재상승 중입니다. 2021년 4월하고 11월 큰 불장에서도 테더 dominance 빨간색 라인은 돌파를 못했었고요. 다시 반등 오는 검은색 라인도 강한 라인으로 2021년 폭락장에서도 여기 라인까지 안 내려오다가 올해 1월 ETF 승인하고 테더 dominance 빨간색 라인까지 떨어졌습니다. 코인 투심이 돌아온 거죠. 검은색이나 빨간색 라인 강하긴 하지만 2월 3월 조정에 테더 dominance 7.5% 두 번째 라인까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을 듯 하고요. 이 정도까지 테더노믹스 상승하면 알트코인도 추가 하락이 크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38,000달러까지만 재하락해도 알트코인 폭락 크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지난 한 달간 S&P 수익률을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아마존 플러스 10%에서 플러스 37%, 38%로 수익률이 가장 좋습니다. 대표적인 AI 수혜주로 4개 종목에 글로벌 자본이 집중되고 있고요. 주도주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 테슬라 보면 중국 관련주로 상승 약하고 하락도 많고요. 에너지, 유틸리티 쪽은 시뻘겋죠. 이렇게 몇 개 종목에 편중되어서 상승한 케이스는 장기적으로 미국 주식 상승에도 제약이 큽니다. 이미 많이 올랐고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에 하락도 작게는 오겠지만 3분기 바이든 대통령 대선 직전에 변동성 한 번은 터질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지난 한 달간 상승 많이 했던 주식들 보면 AI가 기존 인력 대체하고 새로운 산업 만든다고는 하는데 2021년 불장에서도 흔하게 나왔던 펌핑 뉴스입니다. 전 페이스북 메타가 4분기 어닝은 좋았지만 아마존하고 같이 직원 2만 명 해고하고 단기 어닝이 좋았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작년부터 나스닥 하락 올 거라고 방향성 틀린 마이크 위스는 이제서야 AI가 테마 지속될 것이다 뒷북을 치고 있습니다. 항상 하락 보는 전문가들 상승 볼 때 주식코인 오히려 하락 오는 경우가 많았고요. 작년 테슬라 11월 250달러 반등 올 때도 공매도의 전설 차노스는 40년 된 헤지펀드 파산을 했습니다. 테슬라 하락 올 것이라고 2년 동안 계속해서 하락 베팅하다가 결국 테슬라 하락 안 오니까 손실 커서 문을 닫았고요. 그런데 짐 차노스 파산 이후 그제서야 테슬라 주가 187달러 하락을 했습니다. 올해는 테슬라 주가 연준 금리 인하로 반등은 하겠지만 연준이 바로 제로 금리까지 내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하락 채널 유지도 쉽지 않아 보이고요. 대신 2, 3월만 버틴다면 채널 중단까지는 상승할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거기에 샌드박스, 디센트랜드하고 같은 비전 프로 테마주인 로블록스 주가는 작년 9월부터 상승하다가 애플 비전 프로 발표 전에 월봉이 음봉 전환을 했습니다. 비전 프로가 호재이긴 하지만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유저들 검증도 필요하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대중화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란 판단이죠. 로블록스 같은 주식은 우선 박스권 탈출을 해야 됩니다. 탈출 이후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는 눌림에서 진정한 매수 타이밍이 오는 거고요. 미국 주식은 AI 호재 있는 Big 4 위주로 상승 잘하고 있는데 실제로 애플, 테슬라 포함 대부분 잡주들은 아크K 차트하고 비슷한 움직임이고요. 상승 채널로 늘어는 같지만 기대 이상의 슈팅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연준 금리 인하 연기가 되었기 때문에 채널 하단 한 번 더 터치하고 연준 금리 인하에 본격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 아크K 내려가면 알트코인이나 자코인들도 비슷한 자본 움직임이다 보시면 됩니다. 아크K 내려가면 alt로 들어오는 자금도 줄어든다는 거고, 아크K 상승하면 신생산업 투자 늘어나고 투기 자본도 더 들어오기 때문에 코인 가격도 전반적으로 상승한다 볼 수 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